그 액션 파이브 프로를 쓰고 있는데 얘한테 그 무선 리모컨이 있거든요. 지피에스 되는 순정 제품이 있는데 걔는 써보진 않았는데 평이 배터리도 오래 안 가고 별로 안 좋다고 해가지고 사진 않았어요. 근데 그 리모컨에서 약간 필요했던 기능이 지금 여기 폰에서 보면 그 속도라든지 고도, 경사도 이런 지피에스 정보를 영상에 입힐 수 있거든요. 근데 보니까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, 사실 처음부터 있었는지도 모르겠는데, 이 미모 앱에서 스포츠 훈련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켜게 되면 지피에스 정보가 어, 피씨라는 파일 확장자로 해가지고 기록이 되고, 이거를 미모 앱에서 지금 이제 액션 파이브 프로 녹화되고 있는 동영상에다가 지피에스 정보를 그 대-, 편집할 때 대시보드라는 탭을 통해서 입힐 수가 있더라고요. 근데 아마 이거를 알고 있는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, 어, 저는 인터넷 찾아봤는데 원래 이것 때문에 아니라 스마트워치 중에서 이 지피에스 정보를 입힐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해서 그거 찾다가 막 이것저것 해보다가 그냥 알게 된 거예요. 이런 정보는 어디 없었는데 해보니까 지피엑스나 피씨라는 파일을 통해서 지피에스 정보를 입힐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돼서 어쨌든 이따가 한번 해볼 겁니다. 우선은 여기까지만 녹화를 하고 이따 집에 가서 지피에스 정보를 동영상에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시에 꺼주도록 해, 꺼야 돼요. 그래야지 싱크가 맞으니까.